2025 오리지널 패드 7S 프로 태블릿 11인치 스냅드래곤 8 Gen 2 HD 4K 안드로이드 14 22GB 플러스 2TB 글로벌 버전 5G 듀얼심 WiFi GPS 태블릿 PC 12만 5천원 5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2025 오리지널 패드 7S 프로 태블릿 11인치 스냅드래곤 8 Gen 2 HD 4K 안드로이드 14 22GB 플러스 2TB 글로벌 버전 5G 듀얼심 WiFi GPS 태블릿 PC 12만 5천원 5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2025 오리지널 패드 7S 프로 태블릿 11인치 스냅드래곤 8 Gen 2 HD 4K 안드로이드 14 22GB 플러스 2TB 글로벌 버전 5G 듀얼심 WiFi GPS 태블릿 PC 12만 5천원 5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2025 오리지널 패드 7S 프로 태블릿 11인치 스냅드래곤 8 Gen 2 HD 4K 안드로이드 14 22GB 플러스 2TB 글로벌 버전 5G 듀얼심 WiFi GPS 태블릿 PC 12만 5천원 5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